자, 보자.
사슬은 억압의 흔적이야.
바이크가 회복인데?
자유를 얻을 수 있어.
야, 임마 왜 첫 빌드 연운감?
연운? 만화가 모자라니까? 가보자. 저 트리는 싫은데, 나. 아이고야. 잠깐만.
아이 개새끼 이거.
내가 평타 사거리 50 더 길다.
보여주마.
민 상대로 kiting이 되긴 하는데.
난 무릎 꿇지 않아.
아이고, 이어폰 왜 이래?
마력 척결관이 날 시험하려 들었던 때가 기억나.
미드 쪽에 긴드, 윗동선이다.
아.
데마시아의 해방을 위하여!
아씨, 저거 안 됐네.
여기 인질이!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가 평캔 10분 했네.
난 마법사로 태어났고 데마시아는 날 범죄자로 만들었지.
라인 박으면 좋은데.
예.
잠깐.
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.
야, 저거 내려가줘봐.
진실을 본 자는 다신 거짓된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어.
안 되려나? 아, 안 되겠구나. 야, 그 아래쪽 조심. 뭐 간다? 일로 와봐.
뭐야 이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이게 뭔 판정이야?
아니, 아니, 궁 썼는데.
아니 이거 뭔 판정이야 방금. 아니 이건 에반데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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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못 빼, 못 빼 지금.
나 가보는 중.
얘 가는 건 아니 에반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빼봐, 빼봐, 빼봐.
아, 나 못 가주는데.
가보긴 해볼게.
그렇지, 양양 써주고 에어본 맞춰라. 안돼.
어.
잠깐만. 잡아주고. 나이스. 손해 구현?
적 더블 킬.
<laughs>
아, 야. 아, 다 개손해봤어, 이러면.
개손해 구현?
난 원래 갇혀 있었어.
바텀 쪽에 있다.
뭐 별로 유쾌한 기억은 아니야.
그러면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 걸 마법의 재분배라고 하는 거야. 아무리 높은 벽으로 가로막아도 뛰어넘어 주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영광의 땅거미가 부르고 있어.
아, 킨드 또 어디 있을라나. 아래쪽에 있네.
덕 위에 머리서 그리고 그 숨통을 끊어버려.
이러면 난 안 가지.
자유의 공기.
학살 중입니다.
리는 이제 쉽게 잡네. 나도 사일이 좋긴 하다 보니까.
이제 왕이 머리를 조아릴 차례.
어.
뭐야. 어? 나 저거 가져야겠다. 아, 안 좋은데? 대박.
나에게 조국이란 없지만 여긴 왜
뺏기진 않겠지?
어?
어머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이거 좀 걸려? 쿨 타임 돌리면서 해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W 조심.
W! 아.
나이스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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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그냥 빼, 그냥 빼, 그냥 빼.
못 뺄걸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으!
어, 근데 내가 이거 궁이 사라졌어, 갑자기.
아!
제압되었습니다.
내가 못 맞췄나?
못 맞췄어.
아니, 머리 있길래 했는데.
득 하고 지나갔어. 머리 득 하고 지나갔어. 미안한데.
그래?
니 못 맞췄어.
top 좀 봐줘. 잠깐만.
기다려봐. 이러면 top 봐주긴 해야 될 것 같거든, 나도. 기다려봐. 한번 봐줄게. 근데 나 궁 못 빼줘. 와드 걸렸어. 그냥 지금은 최대한 싸우지 마. 나 이거 돌아갈게. 빼, 빼, 빼. 님 빼, 님 빼, 님 빼. 님 빼, 그냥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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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니 뒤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이건 좀 같이 먹고 싶은걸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니 먹어.
뭔가 같이 먹어야 돼.
난 어차피 막 바로 미드 막 가서 막아야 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미드도 깨져갖고. 미드도 봐줘야 되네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용 봐야 된다, 이러면. 천천히. 나이스.
너 궁 있지?
한번.
그냥 있지롱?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이러면 미드 밀자.
내가 그래도 파이크를 한두 번 해본 게 아니요. 궁 타이밍은 맞춰요.
슬로우 맞추긴 했다.
나 근데 못 쫓아가, 그거? 난 피 없어? 나 이제 못 쫓아가죠, 난. 못 싸워줘.
야, 장막 뺐다, 장막 뺐다, 이거.
어차피 한타는 우리가 질 확률이 높아서. 어?
이 새끼.
이건 좀 무리했지?
아, 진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개새끼.
이건 좀 무리했는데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좀 무리했지, 방금? 방금. 앞돌풍까지 썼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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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거 밑 빼면 돼. 나 이거 타임 8초. 이거 깨면 돼?
내가 몸 대줄게, 몸 대줄게.
오케이, 나이스.
몸 뺐어? 몸 뺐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러고 이거 다 잘하면 잡을 수 있긴 한데, 이거는. 니 몸 대줄 수 있나? 안 되지. 내 몸 대줄까? 나 돈이야 있거든? 아니, 나 빼자. 뛴다.
벌써 집 가는 거 맞아? 아무리 봐도 아니지 않나? 또 빼라!
거기서 안 돼요. 여기 있어요.
아, 야마.
정비. 다시.
안녕히 계세요. 예. <laughs>
세상에 도망가.
아름답구나.
다행이다.
잠깐만, 야스 저 새끼 무서워.
야, 니 이거 오른 궁 잘 쓸 수 있지?
아니, 계속 요네 그거야.
그러니까 잘 쓸 수 있으면 내가 야수 궁을 뺏어야 되고. 그게 낫거든.
폐허 속에서
야수 궁 뺏어서 해주는 게 낫긴 하고.
사실 장담은 못해.
장담은 못해.
어, 왜냐하면 오랜만에 해가지고.
우리 모두를 매달지
그러면은 그냥 힘드나.
내 옛날 오랜 생각 안 나?
오케이. 힌드궁이나 뺏어야겠다.
<laughs> 그린 딸려 그린 따면도 나쁘지 않아.
그린이나 킨드 해도 돼. 내가 세이브 시키는 게 맞겠다 그냥. 피 적을 때는.
어?
이거는 나쁘지 않을지도.
전장의 지배자.
나이스. 야, 이거 내가 킬 다,
사실 벨베트가 막아갖고.
가두고
적을 처치.
이거 그냥 내가 킬 다 먹고 한다는 식으로 해야 되겠다. 나 어차피 돈이 있어?
적을
그렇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어폰.
전장의
됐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이거 반응 테스트 해보고 싶은데.
돼지와 양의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, 이거 뺀다? 빼자.
뭐야, 이거 Q도 막혀?
오지마. 도망쳐. 한 난리 피지 말고 빨리 와.
양떼 없는 양치기는 막대기든 머저리일 뿐. 우리를 억압하는 사슴 자기
예. 어.
야, 나 궁 없는데?
나 이거 빼야 되는데. 잠깐만. 나 이거 못 빼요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젠장! 이건 좀 뺐어야 됐네. 잘못했네. 응. 내 공 쓰지 마시고.
눈가림일.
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큰 신세를 지고.
아! 좀 못 잡았다. 잡아줘야 되는데. 나이스인데 이러면. 야, 이거 쓴다?
노력은 인정해주지.
나 조냐 있다.
어, 야, 막혔어.
나 조냐 있어, 어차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이거 살짝 깎인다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땡기고 저거 잡으면 끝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러고 끝내면 될 듯?
오야, 바람 시계 본다.
이러면 야수 혼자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뺍시다잉.
마력 척결과 날 시험하려 들었던 때가 기억나.
못 깨는구나. 야, 그럼 이거 밀고 빼자. 원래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왜 날 찍어?
암흑 속에서 15년을 보내
니 피 없다고 빼라고.
야, 저거 라인 먹고 가라.
아, 조금 있으면 레벨업 돼.
사슬이 하나 둘 쌓이면 혁명이 되지.
나가는 중, 나가는 중.
혼자 아니야, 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? 고마워. 나 이거 뺄게. 잘 있어.
먹으라 하자.
처치했습니다.
고마워. 잘 있어.
난 마법사야.
나 이거 갔다 와야 되는데.
데마시아는 날 범죄자로 만들었지.
나 이거 우리 와드가 없어. 니 와드, 야, 니 와드 좀 설치해봐. 확보 좀 해줘. 시야 확보. 못 들어오게 좀 봐줘. 내가 최대한 킨드 견제할 테니까. 야, 나이스. 안전하게 빼자. 어이구, 싸우자.
진실을 본 자는 다신 거짓된 세상으로 돌아갈 수
나이스인데. 요네궁 조심해라. 뭐해? 어. 잠깐만.
주인공 정보는 세상에.
아이고야. 깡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학생 중입니다.
아! 궁 못 썼다. 그냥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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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너 어차피 못 잡아. <laughs> 탱커가 뭐 하겠다.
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 못 잡아, 어차피. 이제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게
아주 좋게 나왔어.
캐리,
<laughs> 오른 캐리.
캐리.